크렐라디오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. 안녕하세요. 저는 올해 열두 살 여자입니다. 저한테는 엄청 말빨이 센 친구가 있습니다. 그 친구는 저만 보면 하이 돼지 이러고 지는 돼지 아닌가. 그러고 저도 나름 다이어트 하고 있는데 걔가 막 저보고 야, 나 사 킬로그램 빠졌다? 막 이러면서 자랑을 했어요. 근데 저 키는 백오십오이고 사십삼 킬로그램이에요. 근데 그 친구는 키 백오십에다가 사십 킬로그램거든요. 근데 삼 킬로그램밖에 차이가 안 나잖아요. 근데 막 그 친구가 살이 빠졌다고 자랑할 때 아, 나 뭐 어쩌라고 라고 하고 싶은데 와, 참 부럽다 라고 말해요. 근데 저는 곧 있으면 사 학년 친구들도 오 학년 가서 못 보는데 그 친구가 제발 안 놀렸으면 해요. 저도 이제 이런 놀림 그만 받고 싶어요. 그런데 그 친구 말고 다른 친구들은 저 괜찮다고 백오십오에 사십삼이면 괜찮은 거라고 그러는데 저 어떻게 하죠? 도와주세요. 네, 익명님 사연 잘 들었습니다. 제 생각에는 익명님 백오십오에 사십삼이면 정말 이쁜 몸무게예요. 이 일은 물론 친구분이 잘못한 거 맞습니다. 제가 보기에 백오십에 사십이 더 몸무게가 나가는 것 같은데 익명님 이런 친구 때문에 상처받지 마세요. 익명님 몸무게 지금이 가장 이뻐요. 여러분들도 댓글로 많은 조언 부탁드려요. 그럼 제일 회 크렐의 사연 라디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